자, 160번에는 사인 코사인을 또 구해야 되겠네. 여기 이제 4분면이 이러면 이거 3, 4분면이잖아. 그치?
네.
그래서 그냥 세타로 정하고 탄젠트 3분의 4, 3분의 4. 그럼 빗변이 5가 되겠지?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어떻게 돼? 5분의 4인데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4. 코사인 세타는 5분의 3인데 3, 4분면이라 마이너스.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해놓고, 우리가 여기 사인 2분의 세타는, 자, 이거 반각공식 이용하면 되는데, 반각공식 아까 뭐였냐면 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있었어. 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뭐야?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2분의 세타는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왜냐하면 탄젠트가 코사인 분의 사인이니까. 알겠지? 코사인 분의 사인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요거 가지고 이제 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인 2분의 세타, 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뭐라고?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인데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3이니까 플러스 5분의 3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분자 분모에 5를 곱해가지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10분의 5 플러스 3 그러면 10분의 8 그러면 5분의 4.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사인 제곱이 아니라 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5분의 4란 말이야? 그러면 사인 얘는
루트.
뿔마 루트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사인이 지금 뭐야? 3, 4분면 각이죠. 3, 4분면. 자, 그러면 또 우리가 2분의 세타는 몇 사분면에 있는지 살펴야 되는 거야. 2분의 세타를. 자, 2분의 세타 하면 4분의 3파이, 얘는 2분의 파이. 그럼 뭐야? 2분의 파이가 여기고 4분의 3파이면 여기 어디쯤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어디쯤 있겠구나. 몇 사분면이야? 2, 4분면이니까 사인 2분의 세타는 루트 5분의 4다. 그러면 5분의 루트 20? 근데 2루트 5라고 합시다. 유리화. 되겠니?
자, 그 다음에 코사인 또 제곱 2분의 세타 또 계산해야 되거든. 자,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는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러면 2분의 1 코사인 세타가 아까 5분의 3이랬어. 마이너스 5분의 3, 마이너스 5분의 3. 그러면 2분의 5분의 2 이렇게 되면 분자 분모에 5를 곱해가지고 10분의 2, 그러면 5분의 1 이렇게 되네. 그치? 자, 그러면 코사인 제곱 2분의 세타가 플러스 아니 5분의 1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 그러면 코사인 2분의 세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인데 2분의 세타가 2, 4분면 각인 걸 알았어. 그렇기 때문에 뭐야? 코사인 2분의 세타는 2, 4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루트 5분의 1. 그럼 뭐야? 이거 유리화 해가지고 마이너스 5분의 어떻게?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됐니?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2분의 세타는 그나마 우리가 구해놨다고. 뭐야? 코사인 2분의 세타분의 사인 2분의 세타 하면 되겠지? 그럼 뭐야? 이거 코사인 2분의 세타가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 사인 2분의 세타는 5분의 2 루트 5. 이렇게 되면 뭐야? 분자 분모에 5를 곱하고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 루트 5, 그러면 약분해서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면 되겠다.